열회수형 환기장치입니다. 아, 이게 이제 저도 지금 한 일 년째는 청소만 한번 했... 어서오세요, 헤이파파입니다. 자, 오늘은 이 열회수형 환기장치, 요즘 아파트에는 다 있죠? 밖에 있는 공기를 안으로 들여보내주고, 그리고 안에 있는 공기를 밖으로 빼주면서 이 사이에서 열교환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열 손실을 줄이는 거죠. 내부의 따뜻한 공기 혹은 차가운 공기를 밖의 공기와 이렇게 겹치게 해서 어, 온도를 거의 비슷하게 좀 맞춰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한마디로 보면은 에너지 절약의 한 부분이죠. 어, 일단 이 팬을 오래 가동을 하다 보면은 필터가 이 안에 그 부직포 필터랑 헤파 필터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이거를 이제 교체해 줄 시기가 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자주 안 써요. 자주 안 써서, 어, 요새는 다들 그 집에 공기청정기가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 그 공기청정기가 뭐 카본 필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있으니까 저는 부직포 필터랑 헤파 필터만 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터넷으로 주문한 이 제품은요, 지금 부직포 필터 두 개, 그리고 헤파 필터 하나, 이렇게 해서 만 육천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었어요. 구매처는 제가 뭐 그 밑에 써 놓을 텐데 뭐 협찬 제품도 아니고 제가 이걸로 한번 갈아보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이거를 간다고 해가지고 뭐 사람까지 써가면서 오만 원씩 드리는 건 좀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 하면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어, 굳이 말씀드리지만 뭐 카본 필터까지는 굳이 필요 없습니다. 요즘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즘은 다 집에 그 공기청정기가 있기 때문에 어, 카본 필터까지는 필요 없고 그 외부에 먼지를 걸러주는 역할만 충분히 해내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갈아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뭐 간단하죠. 요거 요거 하나만 있으면 뭐 만사 오케이입니다. 자, 그러면 토크는 한 삼으로 맞춰놓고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이대로, 이대로 이렇게 놓을게요. 이게 외기에서 들어오는 라인이고요. 이 내기에서 나가는 라인입니다. 그죠? 여기 써있잖아요. 오에이, 밖에 공기 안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안에서 들어오는 거. 자, 풀어볼게요. 음. 자, 하나 풀고, 필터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자, 이 필터가 예, 보이십니까? 이게 예전에 일 년 전에, 약 일 년 전에 한번 세척을 해가지고 제가 집어넣었습니다. 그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도 막 모기니 뭐 날파리니 이런 것들이 여기 엄청 많이 끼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한번 청소를 했던 거고, 지금 이거 새 필터고요. 크기가 예, 똑같습니다. 그리고 나온 게 이제 이 카본이랑 뭐 이런 것들이 있는 부직포 필터인데, 부직포 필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온 이 새 부직포 필터랑은 조금 크기가 달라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지금 여기다가는 사용을 못 할 것 같고, 요거는 바로, 어, 세척을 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척을 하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부직포 필터, 이거는 얘랑 호환이 돼요. 그래서 얘를 먼저 끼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여기 있는 부직포 필터, 이거 이거는 얘랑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아까 거보다 훨씬 더 잘 맞네요. 이렇게 해서 네. 이거 꼭 잡고 있어요. 이거 확 내려옵니다. 잡고 있지 않으면 이게 바로 내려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먼저 갈아주고, 네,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제가 청소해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예, 방금 다 세척해서 싹 닦고 한번 말려줬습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끼도록 할게요. 뭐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냥 기존에 있는 거 세척해서 사용을 해도 무방합니다. 이게는 어차피 입자가 큰 거를 걸러주는 거기 때문에 그 모기나 날파리, 뭐 꽃씨 이런 것들을 여기에 많이 걸러주죠. 끼우실 때는 이걸 뺄 때 이렇게 돼 있었는데 보면 이렇게 돼 있었어요. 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바로 집어넣을게요.
쭈쭈쭈쭈쭈. 어, 고정장치를 살짝만, 너무 세게 쪼으면 또 큰일 나요. 헛돌면은 그때는 답이 없습니다. 자, 살짝, 예, 힘 받을 정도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마무리를 해야겠죠? 여기 있구나. 됐습니다. 이것으로 이 년 된 <laughs> 헤파필터 교체 완료했습니다. 자, 네, 어떠셨습니까? 어, 간단하게 이렇게 교체가 가능해요. 가격도 만 육천 원입니다. 한쪽에는 또 맞질 않아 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없네요. 이런 건 뭐 참고하시고, 어차피 큰 거는 없어요. 이거나 이거나 뭐 둘 다 크게 크게 그렇게 능력치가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요. 사실 둘 다 뭐 어떻게 보면 부직포 필터는 뭐 세척해서 사용을 해도 무방한 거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헤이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